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 머물다, 하나님 안에 머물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은요, 되게 고독하게 살았습니다. 혼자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았기 때문에 고독했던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이 선지자들은요, 예언을 했던 선지자들은 왕들이나 지도자들과 이 경쟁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의 실세들이 볼 때는 반동자들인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예언자들의 설교는 대중적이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듣기 싫어하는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마치 부모님의 바른 말씀을 하지만 이 듣고 있는 자녀들은 잔소리라고 귀찮아하듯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선지자들의 말을, 예언의 말들을 듣기를 싫어했습니다. 예를 들면 사사기 시대 350년의 역사를 보면 이 사이클, 똑같은 패턴이 십수번이 반복되지요. 우상숭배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통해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 다시 살리시고 회복을 주시죠. 그리고 또 평안이 옵니다. 이 태평한 시대가 또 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에서 멀어지니까, 하나님에서 멀어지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 죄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상을 보고 이들이 참 믿음이 부족하다, 어쩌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만약 성경을 보면서 특별히 사사기나 아니면 호세아서의 말씀을 보면서 아, 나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르다라고 여긴다면 우리는 성경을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는 것이고 내 삶을 굉장히 합리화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선지자들의 말을 싫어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이 고집적인 문제는 실상 사실 저와 여러분들의 이 모습과도 비슷합니다. 선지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발견되는 이 모습들이 사실 이 사이에서 벌어지는 영적 긴장감들이 사실 저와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긴장감으로 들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부딪히지 않고 있다면, 내게 찔림이나 변화의 시작이 되는 이 긴장감이 내 안에 없다면 둘 중 하나가 분명합니다. 뭐냐면 성경에 나타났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예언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완전히 잘 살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1.1획도 오류가 없습니다. 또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뜻에 완벽하게 살아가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삶의 변화를 가져다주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들을 몇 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머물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호세아 선지자는 여기서 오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돌이키라라고 외치는 거죠. 영어로 come은 옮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육신의 자리에서, 세상의 자리에서, 불신의 자리에서, 우상숭배의 자리에서, 영적 침체의 자리에서 어디로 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오라, 하나님 품에 오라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시작은 우리가 있어야 되는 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자리에서부터 옮겨지는 것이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 현장에서부터 돌이킴이 먼저라는 것이죠. 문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요, 왜 고쳐지지 않는가, 내 삶의 문제가 고쳐지지 않는가, 우리가 생각함에 있어서 문제 시점은요, 원인이 무엇인가부터 먼저 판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는 말은요, 이 방향의 전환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군대에서 구령으로 뒤로 돌아가면 탁 일관적으로 탁 뒤로 돌아서 방향을 바꿔서 180도 방향을 바꿔서 가듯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오라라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가던 길을 멈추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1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찢으시는 하나님, 치시는 하나님, 아주 무서운 하나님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분으로만 생각하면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얻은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실 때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얻은 결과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도로 찢으셨지만 낫게 하실 분이시고 치셨지만 싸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15장에 탕자 스토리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타국에 가서 방탕하게 살다가 재산을 다 허비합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예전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죠. 우리가 방향을 전환해서 하나님께로 가면 하나님께서는요, 언제든지 기뻐 맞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0장 26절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 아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싸매시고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상한 마음이 아무리 클지라도 하나님께 방향을 전환한다면, 돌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날마다 풍성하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 머물기 위해서 시작이 바로 돌이키는 것이었다면 계속해서 성경은요, 하나님을 힘써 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무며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을 알자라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힘써 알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것은 미완료 시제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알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간혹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내가 다 아는데 뭐. 그러니까 과거에 했는데 지금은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과거에도 알았으면 오늘도 알아야 되고 내일도 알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서 머물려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안다라는 야다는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표면적으로 알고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해서 아는 것이고 마치 부부간의 친밀함으로 알듯이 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낫게 하시고 싸매시고 살리시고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매일매일 삶 안에 하나님을 그렇게 알아가기를 위해 힘쓰시고 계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조금 태평하게 되고 조금 살기 편하고 번성하게 되면 이런저런 이유로 핑계로 하나님을 아는 데서 멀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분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면 관심도 없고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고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힘써라는 표현을 쓰지요. 열정적으로 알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쓰지도 않고 저절로 알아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노력해서 알아야 할 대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 어떤 것보다 우선순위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안에 품 안에 머무는 삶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요. 6절 상반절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인애라는 것은요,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열정적인 사랑이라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가까운 사람, 배우자나 자녀들을 향해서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사랑해라는 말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우리에게 듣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라는 표현과 똑같습니다. 본문 4절에 에브라임과 유다가 아침 구름과 이슬 같다고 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금세 사라진다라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인애를 원한다라 말한 이 사랑은요, 다른 누군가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사랑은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너무 형식적인 모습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반역하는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형식적으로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을 도리어 반역한다라고 여긴다라는 거죠. 또 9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 없는 형식적인 의식을 행하는 제사장들을요, 살인을 행하는 강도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받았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적인 사랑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심으로 전심으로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있어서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품 안에 머무는 삶이 무엇인가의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돌이키는 것이죠. 내가 죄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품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돌이켰다면 이어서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단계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